폭스바겐 브랜드가 독일 현지 시각으로 지난 삼월 일 일 신선한 디자인, 높은 퀄리티의 소재 및 최신 세대의 주행 보조 시스템 등 전면적으로 업그레이드된 New 아이디 쓰리를 공개했다. 폭스바겐의 순수 전기차 베스트셀러 아이디 쓰리는 첫 모델이 출시된 지 이 년 반 만에 최신 소프트웨어를 비롯한 날렵해진 외관, 세련된 인테리어 디자인을 갖춘 소형 컴팩트 전기차로 돌아왔다. 외관 컬러는 다크 올리빈 그린을 포함한 새로운 컬러를 더해 더욱 다양해졌다. 또한 동물성 재료를 사용하지 않는 높은 품질의 지속가능한 소재는 순수 전기 ID 패밀리 전 모델에 대한 폭스바겐의 전략을 반영한다. 이멜다 라베 폭스바겐 브랜드 세일즈 마케팅 애프터 세일즈 이사회 멤버는 "우리는 이 세대 아이디 쓰리를 통해 ID 패밀리의 성공 신화를 이어가고 있다. 디자인은 더욱 성숙해졌고 인테리어 소재는 대폭 업그레이드됐다. 새로운 아이디 쓰리는 품질, 디자인 및 작동성에 대한 브랜드의 명확한 의지를 보여주며 고객의 바람을 체계적으로 수용했다"라고 말했다. New 아이디 쓰리는 폭스바겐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출시할 열 개의 새로운 전기차 모델 중 하나다. New 아이디 쓰리의 외관은 신선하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최적화된 공기 흡입구와 더욱 넓어진 프론트 범퍼는 모든 각도에서 자신감을 드러낸다. 또한 기존 앞유리 아래의 블랙 스트립이 제거되고 측면의 오목한 부분을 연장해 보닛이 더욱 길어 보이게 했다. 에어 커튼을 통해 프론트 휠 주위의 공기 흐름을 개선해 공기 역학을 최적화했다. 후면부는 lid에 위치한 두 개의 리어 라이트가 존재감을 발산한다. New 아이디 쓰리의 내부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지속 가능한 소재를 결합했다. 대조적인 컬러의 정밀한 스티치는 품질을 더욱 향상시킨다. 도어 trim과 시트 커버에는 일, 이 퍼센트의 재생 원료를 포함한 마이크로파이버 소재 아트벨러스 에코를 사용했다. 이는 한 번 이상 폐기된 플라스틱을 재활용해 얻은 이 차 원료다. 아트벨러스 에코는 외관과 내구성, 감성 측면에서 기존 신소재와 동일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더불어 인테리어의 모든 부분은 비동물성 소재를 활용했다. 또한 제품 향상을 위해 고객들로부터 수많은 제안을 수집하고 이를 구현해 기본 장비 패키지를 더욱 강화했다. 운전좌석의 부드럽고 몸을 감싸는 시트는 새로운 촉각적 경험을 제공하며 리모델링된 내부 도어 trim의 평면 또한 더욱 커지고 부드러워졌다.
새로운 아이디 사는 충전소에 충전 케이블이 꽂혀 있을 때 차량이 자체적으로 인증해 충전 프로세스를 시작하는 Plug and Charge 기능과 지능형 이브이 Route Planner와 같은 기능이 표준화돼 충전이 더욱 쉽고 편리해졌다. 이브이 Route Planner는 장거리 주행 시 가능한 한 빨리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배터리 충전 레벨 외에도 현재의 교통정보 및 예측 정보를 활용해 충전 장소를 계산해준다. 개별 충전소의 충전 용량에 기반해 평가되는데, 이는 route planning 기능이 저출력으로 한 번의 장시간 충전 대신 고출력으로 두 번의 짧은 충전을 제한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또한 이 시스템은 사용 중인 충전소를 인식해 해당 충전소를 제한하지 않는다. 관심 충전소 지점은 무료 WeConnect 아이디 앱을 통해 차량으로 전송할 수 있다. 새로운 아이디 점 쓰리는 최신 소프트웨어를 통해 향상된 시스템 성능과 함께 무선 업데이트 오티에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삼 점 이 인치 운전자 디스플레이는 multifunction steering wheel을 통해 조작이 가능하며 콘솔 중앙에는 내비게이션, 전화 및 미디어 기능, 차량 및 시스템 보조 세팅이 가능한 십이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다. 아이디 삼의 메뉴 구조는 많은 고객들의 니즈를 고려해 설계됐다. 특히 레이아웃이 한층 더 명확해졌으며 특히 터치 디스플레이의 첫 단계에서 충전과 관련한 메뉴가 위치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옵션 사항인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차량 속도, 동적 내비게이션 설명과 같은 정보를 앞유리에 투사한다. 이 정보는 운전자에게 차량 전방 십 미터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며 정확한 시각으로 표시돼 운전자가 정보를 명확히 인식할 수 있도록 해준다. 새로운 아이디 쓰리부터는 집단 데이터를 활용한 Travel Assist를 이용할 수 있다. 이 혁신적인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영 킬로미터 per second에서 최고 속도까지 차량 종방향 제어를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측면 제어를 위한 Lane Assist 시스템과 함께 운영되며 새로운 아이디 쓰리에서는 완전히 통합된 이 검증된 두 개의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다. 집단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을 시 Travel Assist는 차량이 차선을 유지하기 위해 식별할 수 있는 도로 표시 하나만 있어도 보조 기능을 지원할 수 있다. 카이 그류니츠 폭스바겐 브랜드 개발 이사회 멤버는 "우리는 전 모델 범위에서 혁신을 지속적으로 제공하겠다는 폭스바겐의 목표에 따라 새로운 아이디 쓰리를 통해 프리미엄 기술을 컴팩트 세그먼트에 도입하고 있다. 이는 아이디 쓰리의 최신 편의 및 보조 시스템에도 반영된다. Travel Assist의 집단 데이터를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고도화된 기술의 자율주행으로 가는 다음 단계를 밟고 있다라고 말했다.
폭스바겐은 zero emission 소프트웨어 기반의 모빌리티 서비스 공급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또 다른 이정표에 도달했다. 아이디 패밀리 모델의 출시 이후 현재까지 엠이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육십만 대 이상의 아이디 모델이 전 세계 고객에게 인도됐다. 폭스바겐 제품 라인업은 현재 여섯 개의 아이디 모델로 구성된다. 새로운 아이디 쓰리는 츠비카우, 드레스덴 생산 공장과 더불어 이천이십삼 년 가을부터 볼프스부르크 공장에서도 생산될 계획이다.